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22년 4월 교육청 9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지수함수에 관련된 문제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좌표를 잘 잡고 주어진 조건에 맞춰서 그냥 하나하나 잘 찾아가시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그림과 같이 두 곡선 y는 2의 마이너스 x 플러스 a제곱이 있고요. y는 2의 x제곱 마이너스 1이 있습니다. 요놈들이 만나는 이 교점을 A다라고 찍은 거야. 자, 그랬을 때 이 곡선 누구? 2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라는 요렇게 생겨먹은 요 곡선이 만나는 곳을 어디에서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했고요. A에서 y축에 내린 선의 발을 h라고 했을 때 OB, O에서 시작해서 B까지 이 길이는 OH, OH 이 길이의 몇 배와 같아진다? 3배와 같아진다. 자, 사실 어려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선생님 뭐 다양한 접근보다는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문제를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거냐면 이 A라는 점이 교점이기는 해. 근데 나는 요 A라는 점에 X절편은 X축의 좌표를 X좌표죠. 자, 뭐라고 하는 거 도대체? 그냥 적당히 K라고 잡습니다. 원래는 그냥 A나 알파 같은 걸로 잡으면 좋은데 이미 A라는 문자가 쓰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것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좀 확연히 구분되는 다른 문자를 썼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A좌표는 그러면 K, 2의 K제곱 마이너스 1이다 라는 표현도 가능하지만 K, 2에 대해서 마이너스 K 플러스 A제곱이다 라는 표현도 가능해요. 왜? 두 그래프의 교점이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가능할 거고. 그럼 여기에서 O에서 H까지 길이라는 것은 이 OH 길이라는 요것은 결국 점 A의 Y좌표이기 때문에 또 OH의 표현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2의 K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는 무엇이냐? 2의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A가 된다. K 플러스 A제곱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제 B좌표를 선생님이 구해볼 건데, B좌표는 뭐예요? 요 놈에 대해서 Y절편이 B좌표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그냥 B좌표는 되게 간단해요. B좌표는 어차피 X좌표는 0이 될 것이고 X에다가 0을 대입하는 거잖아. 그럼 Y좌표는 그냥 2의 A제곱이다 라는 모양으로 만들어질 거야. 여기까지 뭐 특별한 거는 없었어, 이제. 자, 그럼 비교를 한번 해볼게. O에서 B까지의 길이는 3 곱하기 OH라고 딱 나와 있잖아. 그러면 O에서 B까지 길이라는 식을 그대로 쓸 거란 말이야. OB식은 2의 A제곱이에요.
OH는 요놈들이 될 수 있는 애들인 거야. 어때? 그래서 씁니다. 아, 그러면 2의 k제곱 마이너스 1에 대한 3배일 수도 있고 2의 a제곱이라는 요 놈은 무엇입니까? 2에 대해서 마이너스 k 플러스 a제곱에다가 곱하기 3이 된 거일 수도 있겠구나. 어때? 그치? 자, 그런데 어떤 놈이냐면 요 놈을 딱 보아하니 얘는 2의 a제곱 좀 정리해보면 3, 2의 마이너스 k제곱 좋아. 그리고 2의 a제곱. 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일단은 k값이 먼저 구해지는 게 보여. 끝. 그쵸? 자, 그러면 2의 마이너스 k제곱이고 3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2의 k제곱이 3이라는 거 알 수 있을 것이고 k값은 바로 뭐가 되겠다? 아하, 로그 2의 3이구나. 그리고 이렇게 구해놓은 이 k값, 요 자식을 요 자리에다가. 근데 사실은 우리는 어차피 a값을 구하는 거니까 굳이 k값까지 구할 필요는 없었겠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계산되는 과정 자체가 2의 a제곱이라는 놈이 있을 것이고, 선생님 잠깐 사라질게요. 자, 2의 k제곱이 3이라고 구했으니까 3을 집어넣게 되면 얼마가 되는 거야? 네, 3 집어넣고 1 뺐으니까 6이 되겠네요. 그러므로 우리가 찾는 이 a값은 최종적으로 무엇이 되겠다? 네, 로그 2의 6이다 라는 것으로. 그래서 찾는 답은 얼마? 네, 3번으로 가볍게 해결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거죠. 여러분들이 여기서 누구를 이용할 것이냐를 고민하면서 문제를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뭐냐면, 아, 결국 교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교점의 좌표를 이렇게 어떤 특정 문자로 잡고서 시작을 하잖아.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두 그래프의 교점이기 때문에 표현도 이렇게 해서 두 그래프에 맞춰서 나타내 놓고 나서 가능성을 열어두고 상황을 정리해 보는 것이 이제 이 문제를 푸는 핵심 내용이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